자, 723번입니다. 자연수 k에 대해서 fk가 자, 다음에 극한값이라고 할 때, 자, 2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fk의 값을 구하시오. 자, 요거 limit x는 0까지, 자, 분모가 x제곱일 때 1- 코사인 kx의 극한값은 요렇게 구하셔야 됩니다. 2분의 요 있죠. x계수 k의 제곱, 이런 식으로 구하셔도 돼요. 자, 아니면 자, limit x는 0까지, 자, 합차를 이용하셔도 됩니다. x제곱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kx, 여기다가 1 플러스 코사인 kx를 곱해요. 그럼 분모에도 똑같이 1 플러스 코사인 kx를 곱하겠죠. 분자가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kx가 되고 얘가 사인 제곱 kx가 되잖아요. 그럼 식이 이렇게 이제 분리가 됩니다. limit x는 0까지. 자, x 요거랑 요거랑 제곱으로 묶어버리면 x분의 사인 kx의 제곱이 되죠. 자, 뒤에 1 플러스 코사인 kx분의 1 이런 식이 돼요. 자, 얘가 이제 극한값이 계수비 k니까 제곱해서 k제곱이 되고요. 자, 요거 극한값 요 0 집어넣으면 얘가 1이 되잖아요. 그러니까 2분의 1이 되죠. 그러니까 얘랑 이제 같은 값이 나온다는 얘기입니다. 자, 2분의 k제곱이에요. 자, 얘가 이제 fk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기다 이제 집어넣게 되면 2 곱하기, 자, 요거 2분의 1은 밖으로 빼버리겠습니다. 2분의 1 시그마 k는 1부터 10까지 k제곱이 되죠. 자, 얘는 이제 1이 되고, 이거 거듭제곱의 합입니다. 그죠? 제곱이니까 6분의 10 곱하기 11 곱하기 21이 되죠. 자, 약분해서 얘가 2, 얘가 3, 아, 얘가 7, 3으로 약분해서 5. <clears throat> 그러면 55 곱하기 7이니까 350에 35를 더한 385가 최종적인 답이 되죠. 3번이 답이 되겠네요.